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냐면요, 요번에 마블 퓨처 파이트가 브이 칠 점 영이 업데이트되면서 새로운 컨텐츠가 나왔습니다. 바로 파견 임무인데요. 그것 때문에 마블 퓨처 파이트를 즐기시는 분들은 굉장히 재밌게 즐기시고 계시고, 저 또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게 되고 조금 더 마블 퓨처 파이트에 할애하는 시간이 좀 더 많아졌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마블 퓨처 파이트의 신규 컨텐츠 파견 임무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일단 지금 영상을 찍는 시점은 바로 사월 이십삼일 새벽이기 때문에 분명히 기존에 있었던 것보다 사월 이십이일 긴급 패치로 해서 너프를 당한 상태에서 작성한 가이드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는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직까지 나온 지 이틀밖에 안 된 컨텐츠다 보니까 제가 틀리게 하는 말이 분명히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일단은 파견 임무는 새롭게 나온 컨텐츠로서 각 구역에서 보급품을 일정량 받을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먼저 설명을 먼저 드리고 진행해 볼까 합니다. 일단 중소과금 유저에게는 정말 꿀 같은 해자 컨텐츠였습니다. 그런데 너프가 돼서 보상 자체가 굉장히 너프가 됐어요. 기존에 열 개 이상 줬던 거를 갑자기 한 개 이하로 깎아버렸습니다. 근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파견 레벨과 영웅 성장도, 여기 보이시면은 파견 레벨이 보이시죠? 파견 레벨 저도 아직 만땅은 못 찍었습니다. 그래서 추가 보급량이 늘어남에 따라서 개수는 더 늘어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거기에다가 파견 같은 경우에도 영웅 파견의 성장 난이도, 이 성장 점수에 따라서 또 추가 보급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점점 어디까지가 만렙인지 아직까지 확인이 제가 아직 안 됐지만 확인이 되는 대로 성장 점수에 따라서 또 추가 보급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파견 레벨과 성장 점수에서 조금 더 추가된다는 점이 좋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너프된 게 너무나도 안타깝다. 좀 솔직히 줬다가 뺀 거는 솔직히 좀 많이 좀 선 넘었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너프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제로인 상태에서 주는 혜택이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저에게 플러스 요인이라는 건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파견 레벨과 성장 등급이 최대한 되고 나서 결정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두 번째로는 파견을 생각하실 때 일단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바로 보상을 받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영웅을 파견해 놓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받는 보상이 첫 번째, 그리고 파견 임무를 직접 가서 깨야 되는 두 번째, 클리어 스테이지별 클리어가 두 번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천천히 하나하나 밟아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로는 파견 임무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십 단계까지 클리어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가급적이면 십 단계를 전부 다 클리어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정말 내가 십 단계까지 못 가겠다. 그렇게 되면 구 다시 일까지는 어떻게 해서든 올라가 봅시다. 솔직히. 왜 그러냐면은 구 다시 일부터는 각성 크리스탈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구 다시 일까지는 기를 쓰고 올라가시는 것이 무조건 좋고요. 그리고 구 다시 일부터는 이제 각성 크리스탈이 나오기 때문에 구 다시 일은 무조건 클리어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육 단계는 차원의 정수, 칠 단계는 만달레이 gemstone, 팔 단계는 타부상, 그리고 구 단계부터 각성 크리스탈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구 다시 일까지 가는 건 좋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십 단계 같은 경우는 코스믹 큐브 파편이 나와요. 근데 코큐파는 이미 널이나 이제 메피스토라는 레전드 모드에서 이제 클리어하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나중에 가셔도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를 쓰고 구 다시 일까지는 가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려요. 두 번째로 영웅 파견은 무조건 높은 단계부터 성장 점수가 가장 높은 캐릭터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은 높은 단계일수록 코스믹 큐브 파편, 그리고 각성의 크리스탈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만달레이 gemstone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가장 높은 곳에서 좋은 보상을 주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성장 점수별로 나오는 개수가 달라져요. 보급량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성장 점수가 높은 캐릭터를 먼저 설정해 주시는데, 가급적이면은 요게 전부 다 뭐 영웅 파견을 다 해지한 상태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십 단계부터, 십 단계부터 자동 장착을 눌러주셔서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고 내가 막 넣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다 파견을 취소해 주신 다음에 십 단계부터 난이도별로 십 단계부터 전체 능력이 내림차순 하신 다음에 성장 점수를 눌러주시고 거기에서 내림차순으로 쫙 자동 장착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활용성이 좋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은 성장 점수 때문이라도 여러분들은 모든 캐릭터, 그리고 모든 캐릭터들에 대한 이 티어, 그리고 성장 점수를 높이기 위해 삼 티어도 많이 만드셔야 되고 이 티어도 많이 만드셔야 될 거고, 그리고 만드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세팅, 이소라든지 장비 강화라든지 스킬 강화라든지 전부 다 해주시는 게 이제는 중요해졌어요. 다음 지역별 미션이라는 게 있는데 십 다시 일부터 십 다시 오까지 모든 지역, 구 지역도 그렇고요. 다 다섯 개의 스테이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미션이에요. 미션이 무엇이냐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총 한 스테이지마다 미션은 총 세 개입니다. 영웅 총 에이치피 구십 퍼센트 이상인 상태로 클리어, 유니버설 타입 세 명으로 포함한 상태로 클리어, 그리고 코스믹 큐브 능력 한 명 이상이 포함 상태로 클리어. 요것을 다 깨주시는 게 좋아요. 제일 좋은 건 다 깨주시는 게 좋은데 최소한 한 구역, 이 제구 구역 같은 경우에도 다섯 개죠. 요 구 구역에서 미션을 최소한 구 단계까지는 깨주셔야 됩니다. 아홉 개 정도요. 왜냐면요, 그 이유는 바로 보상 누적 시간 때문에 그래요. 왜 그러냐면은 보상 미션을 깨지 않은 영, 영 개의 미션, 그리고 두 개까지는 두 시간 보상 누적이 되고요. 세 개에서 다섯 개까지는 세 시간, 그리고 여섯 개에서 여덟 개까지는 네 시간 삼십 분, 그리고 아홉 개부터 열한 개까지는 여섯 시간, 그리고 열두 개에서 열네 개까지는 여덟 시간, 열다섯 개 전부 다 클리어했을 때는 열두 시간이 누적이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아홉 개까지 전부 다 클리어해 주시면 여섯 시간에 한 번씩 접속해서 보상만 받아주면 된다는 얘기죠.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계속 두 시간에 한 번씩 접속해서 보상을 받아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급적이면 아홉 개까지 미션을 다 깨시고 나서 여섯 시간에 한 번씩 접속해 주신 게 정말 좋다라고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파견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사를 지속적으로밖에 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사 돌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 같은데, 자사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정말로 많이 효율이 나는 것은 칠 다시 일이라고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칠 다시 일을 돌리는데, 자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에너지를 소모하는 방법, 그리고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굳이 이 미션을 포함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셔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본인이 칠 다시 일을 자사를 돌린다고 했을 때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보상들을 받으실 수 있어요. 뭐 우루도 있죠. 그리고 각성 이소도 있고요. 거기에 오축도 있습니다. 거기에다 프리미엄 카드까지 이렇게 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에너지가 있으신 분들은 칠 다시 일부터는 프리미엄 카드가 나옵니다. 거기에다가 씨티피까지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무조건 칠 다시 일까지는 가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기를 써서 구 다시 일 가면 좋겠지만 구 다시 일도 못 가신다면 칠 다시 일까지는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육 지역까지는 가시게 되면은 프리미엄 카드가 안 나오고 씨티피도 나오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칠 단계까지 가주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물론 에너지 소모를 하지 않으면 씨티피와 푸카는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 있는 보상은 나오지 않고 오로지 유니폼 경험치, 그리고 파견 레벨, 그리고 본인의 쉴드 경험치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뭐 연합 경험치까지 있지만 이건 별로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총 네 가지 경험치 외에는 얻을 수가 없어요, 보상을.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를 사용하실 때는 가급적이면은 내가 자사를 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에너지를 키고 이 보상을 노려보시는 거 정말 좋다라고 생각하고요. 그게 아니다, 나는 그냥 잠을 잘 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에너지 소모를 끄고 자동 진행만 하셔도 여기 하단에 있는 파견 레벨은 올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다면 왜 칠 다시 일을 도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어요. 근데 칠 다시 일과 칠 다시 이의 경험치 차이는 경험치가 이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어렵게 칠 다시 오까지, 칠 다시 오까지도 그렇게 경험치가 많이 안 날 겁니다. 칠 다시 일과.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여기를 기를 쓰면서 가실 필요 없이 제일 최소한도 칠 다시 일을 도는 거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여기는 그렇게 빡세지 않더라고요. 자동사냥 돌려놔도. 그리고 파견 레벨 경험치 같은 경우에 여기다가 표시해 놓겠습니다.
자, 다음은 고지역. 자, 이제 칠 다시 일이 끝나고 이제 칠 지역이 끝났다면 팔 구역, 그리고 구 구역, 그리고 십 구역 역을 뚫는 미션을 제외하고 난 오로지 구역을 뚫기 위해서 팀을 짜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천하는 캐릭터들을 한번 얘기해 볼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회피 무시 리더인 케이블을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회피 무시 리더가 있고, 왜 회피 무시를 데리고 가나요? 하시는 분들 계신데, 캐릭터들이 들어가게 되면 몹들이 굉장히 많은데 회피율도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시간 제한이 있다 보니까 케이블이 그나마 제일 딜이 잘 나오고요. 회피율 리더 중에는 이제 케이블이 없으신 분들도 계실 수가 있는데, 그럴 경우는 갬빗으로 대체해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저는 갬빗보다는 케이블이 조금 더 좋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서브적인 딜러, 그리고 손컨을 하게 되거든요. 그랬을 때 본인이 뭐 실버 서퍼가 분노다라고 하시면은 실버 서퍼를 넣고 거기에다가 분노가 있으시면 실버 서퍼로 손컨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난 실버 서퍼가 있는데 손컨은 못하고 재생 씨티피를 갖고 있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십 다시 오를 깬 거는 실버 서퍼 외에 다른 딜러 바로 로키를 데리고 왔습니다. 로, 로키로 손컨을 해서 가지고 갔어요. 겨우겨우 깨긴 깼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 조합으로 최종적으로 깼는데 결국에는 요 조합이 안 먹히는 구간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는 힘든 구간 구 다시 오 구간에는 실버 서퍼가 없이 이렇게 데리고 가고 손컨을 문스톤을 가지고 했어요. 그래서 요 조합도 자주 쓰였습니다. 그런데 요새 또 말씀인들이 많은 또 다른 조합들이 있어요. 그래서 딜특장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계신데, 로키나 뭐 문스톤이 없을 경우에는 지금, 지금 가장 떠오르는 게 오딘, 오딘도 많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오딘을 넣어서 반각으로 해서 모아주는 컨셉으로 가셔 주시고, 거기에다가 로키를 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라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뭐 다른 조합으로 뭐 실버 서퍼와 오딘을 쓰시는 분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추천 캐릭터를 드리, 드리자면은 리더는 회무 리더, 케이블, 갬빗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거기 딜러 같은 경우에는 닥터 스트레인지, 케이블, 그리고 갬빗, 로키, 문스톤, 푸페, 고라, 발키리 이렇게 추천을 많이 드는데, 현재까지는 아직 밝혀진 조합이 그렇게 많이 없기 때문에 현재로선 추천 캐릭터는 이 여덟 개 정도 될 수 있겠네요. 좋은 딜러 그리고 좋은 조합이 있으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파견 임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잘못된 설명 또는 이제 틀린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피드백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어디까지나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찍은 영상이 절대 손해나 뭐 잘못된 정보를 드리고 싶어 하는 마음 때문에 영상을 만든 건 아니기 때문에 너그러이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용서해 주시고 피드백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요번에 너프 당하면서요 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뭐 어디까지나 이 컨텐츠를 누리면 누렸지, 누려서 이득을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지, 너프된 건 솔직히 좀 괘씸하긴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것을 그냥 버리는 컨텐츠라고 생각하기엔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
아직까지 파견 레벨도 많이 올려야 되고 영웅 성장 점수에 대한 보상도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아직은 버리면 안 되는 컨텐츠라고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어디까지나 이 컨텐츠를 버리는 것 자체가 어찌됐든 영웅 계정을 키우는 데 있어서, 그리고 계정을 육성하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 이, 이 파견 임무를 하고 있는 사람과 비교해 봤을 때 확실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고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아, 근데 빡세긴 했어. 솔직히 진짜 빡세긴 해, 이 컨텐츠가.